아, 힘들다, 힘들어. 진짜 힘들어. 아, 씨, 일이 왜 이렇게. 와. 아, 열받아. 아, 아, 밥을 왜 이래? 아, 오리입니다. 오리. 오리리스. 썸네일. 아, 1시간 뭐야? 1분 됐어? 오리 로스를 먹겠습니다. 오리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리고기 특유의 그, 뭔가 비린 듯한 맛. 느끼하고. 근데, 오리 훈제? 아, 오리 로스가 아니고 오리 훈제지. 오리 훈제도 맛있는 데 가서 먹으면 맛있어요. 예. 맛이 괜찮네. 나쁘진 않네. 아, 영양가가 많은 것 같다. 응. 왜냐면, 뭐 이마트 같은 데서 파는 오리 훈제 이런 거, 냉동, 아, 뭐야, 진공 포장된 거, 이런 거, 약간 아질산 나트륨에 도배된, 아질산 나트륨에 도배된 이 훈제 요리, 훈제 오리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요거는 약간 A급이네. 공장에서 만든 게 아니라 직접 훈제 제대로 한 것 같은데 되게 맛있는데 맛이 달라. 오리 훈제 직접 한지 얼마 안 됐거나 직접 한 거 그런 것 같은데 공장에서 막 찍어내는 진공 포장된 아질산 나트륨, 아질산 뭐야, 아질산염인가? 아무튼 햄 같은 거 있는 햄이라든가 이런 거 아질산 나트륨인가? 몸에 안 좋은 거 그런 게 아니고 괜찮네. 맛이 살아있어요. 신선한 맛이 살아있어. 오리 훈제. 오리 훈제 맛있습니다. 맛있네요. 이런 스팸 조각보다는 훨씬 맛있어요. 스팸 이런 거 어떻게 돼지고기 맛이 안 나고 왜 생선 맛이 나냐? 스팸에서. 요즘 스팸은 뭐 생선으로 만드나? 돼지고기 맛이 안 나. 스팸이 비싸갖고 뭐 런천 믹스라든가 그런 거 많이 먹었는데 우리팜, 뭐 팜, 뭐 아무튼 돼지고기 햄 이런 햄들 개인적으로 이런 햄들은 스팸 같은 이런 햄들은 맛이 없습니다. 저는 이런 게 더 맛있어요. 솔직히 이런 게 더 맛있어요. 이게 더 맛있잖아 솔직히. 근데 이거는 존나 이건 맛이 없는 거고, 프랭크 이거 큰 거, 이런 거 말고 큰 거. 최고급 프랑크. 최고급 프랑크 같은 거 맛있죠. 근데 솔직히 여기서 스팸이 제일 맛있어. 갑자기 맛있네. 평상시에는 안 좋아하는데 이 오리고기랑 같이 먹었더니 스팸이 엄청 맛있네. 오리고기가 해결 못하는 부분을 이 스팸이 해결해가지고 약간 짭짤하면서 되게 기름지면서 약간 가느다란 기름진 맛, 그런 맛들이 이 오리 훈제의 느끼함하고 또 달라요. 예, 근데 오리 맛있어. 오리 맛있다. 오리가 진짜 맛있네요. 생각보다 맛있다. 나 오리를 절대 안 먹거든, 나는. 저는 오리 고기를 안 먹습니다, 원래. 오리 훈제를 안 먹어, 원래. 잘. 거의 안 먹어. 군대 있을 때 오리 로스가 워낙 많이, 오리가 워낙 많이 나와갖고, 징그러워 죽겠어. 예. 그리고 뭐 홈쇼핑에서, 엄마가 오리 훈제 이거 진공 포장된 거 막 박스로 막, 냉동실에 넣어놔갖고, 보기만 해도 징그러워 죽겠어. 그래서 안 먹거든. 이거 맛있다, 이거. 되게 맛있네. 이게 진짜 맛있다. 입맛 돋구는다. 아, 맛있다. <clears throat> 맛있어. 와. 오징어입니다. 예, 오징어. 요즘에는 오징어도 비싸기 때문에 이딴 식으로 나옵니다. 오징어가. 와, 오징어가 생물 오징어를 먹어본 적이 너무 오래됐어. 이거는 거의 뭐 인스턴트 오징어라고 봐야죠. 예. 대량으로 수입 오징어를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근데 이것도 아쉽다. 이것도 잘 없어. 먹기가 힘들어요. 요즘에 왜 물가가 왜 이렇게 비싸진 거야 도대체. 오징어를 엄청 좋아하는데 오징어 지금 한 박스씩 맨날 먹고 싶네. 돈 많으면 오징어 좀 맨날 먹고 싶어요. 오징어가 진짜 맛있고 몸에도 좋고, 타우린이 많아갖고 피로회복도 좋고, 일단은 정력에 좋아. 이런 오징어 고단백이 좋고, 그래서 피곤한 사람들, 일이 많은 사람들은 이런 걸 꼭 먹어. 오징어를 많이 먹으면 지치지 않습니다. 예, 어떤 PD는 오징어를 뭐 하루 종일 마른 오징어를 씹으면서 방송 일을 밤새도록 편집하고, 그래도 뭐 일을 엄청 잘하잖아. 맛은 있네. 맛은 있어. 인스턴트 오징어인데 맛은 좋네요. 예. 되게 맛있네. 뭐야, 깜짝 놀랐네. 역시 오징어 맛있어. 저는 편의점 도시락을 먹을 때도 편의점 도시락에 있는 거 그대로 안 먹습니다. 그 음식을 다 부어버려요, 접시에다. 왜냐면 편의점 도시락 반찬 그대로 데피면 환경호르몬 나오기 때문에 접시에다가 반찬 다 부은 다음에 그냥 접시로 돌립니다. 편의점 도시락으로 돌리지 않아요. 밥 같은 건 아예 버려버리고, 편의점 밥 아예 버려버리지, 솔직히. 몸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안 먹어요, 그런 거. 그래서 찰순대죠? 찰순대인데 이게 밥풀이 아니고요. 이게 뭐가 찰 뭐가 들어있는 거야, 순대 안에. 밥풀이 아니고 찰 뭐가 약간 찰이 들어있어. 찰사야가 뭐 떡 같은 게 들어있어. 순대 안에 왜 떡이 들어있지? 떡이 박혀있지? 찰순대죠. 찰순대 먹어보겠습니다. 아, 밀가루 맛이 굉장히 많이 나네. 어떻게 당면에서 밀가루 맛이 이렇게 많이 나? 당면은 안 좋은 거 썼네. 고구마 전분이 아니고 당면에 밀가루가 많이, 많이 섞어. 순대인데 어떻게 밀가루 맛이 이렇게 많이 나냐? 아, 이게 완전히 기분 잡히네. 음식 맛을 버렸어. 와, 모양이 똑같다고 해서 모양이 순대 모양이라고 해갖고 이게 순대가 똑같은 순대가 아니야. 무조건 음식이라는 거는 싼 걸 먹으면 좋은 게 아닙니다. 가짜 음식이 많아요, 세상에는. 이거 보십시오. 안에 뭐 떡 같은 것도 박혀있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순대 같아. 근데 씹으니까 그냥 밀가루 맛이 엄청나. 아, 또성님 또 오셨네요. 예. 또성이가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누구였지 이름이? 아, 경도님 반갑습니다.
와, 이것 때문에 입맛 버려버렸네. 아, 스팸으로 입맛을 다시 돋구겠습니다. 스팸이 이게 내 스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입맛이 좀 돋구는 것 같아. 스팸 탔어 왜 근데? 스팸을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고기가 어떻게 힘이 없어갖고 다 조각조각 부서지냐? 원래 그런 건가 스팸이? 아무튼 이런 스팸 종류, luncheon meat 이런 거 칼로 이쁘게 자르려고 해도 이렇게 힘이 없어, 메가리가. 그리고 생선 맛이 나. 딱 먹으면 생선 맛 나잖아. 돼지고기 맛이 안 나고. 그러면서 특유의 그 시즈닝, 통조림햄의 시즈닝, 그 맛이 좋네요. 예, 그거는 맛이 좋아. 짭짤하면서 되게 환상적인 맛이네요. 양념 맛을 먹는 거야, 솔직히. 소금 양념. 소금 맛이 되게 맛있네. 입맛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다시 입맛을 죽여버리겠습니다. 이거 먹고. 이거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입맛이 완전 살아났는데, 이걸 먹었을 때 또 욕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찰순대. 분명히 내가 맛있게 먹어본 경험이 있어갖고, 이걸 좀 갖고 왔는데, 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먹어볼게요. 또 실망시키면 진짜 이번엔 100% 이거는 진짜 안 좋은 음식이야. 맛있는데? 맛있네. 맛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맛있네요. 사람의 미각이라는 게 두 번째 먹을 때랑 첫 번째 먹을 때랑 또 달라요. 처음에 먹을 때 거부감 확 들었는데 두 번째 먹으니까 약간 순대의 향도 나면서 당면의 맛도 좀 나긴 나. 근데 아직까지는 밀가루의 까끌까끌한 거칠고 텁텁한 그런 당면이 싸구려라는 그 맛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맛있다고는 했지만은 별로 먹고 싶지 않아요. 예. 그렇게 막 맛있다, 진짜 맛있어서 맛있다는 게 아니라 아까보다는 맛있었어요. 처음에 먹을 때는 맛이 없었는데 두 번째 먹으니까 그래도 뭐 아예 맛없진 않네요. 예. <clears throat> 그래도 기본적으로 기본 순대 맛보다는 훨씬 떨어져요. 예. 입맛을 버렸고, 입맛을 살리는 최고의 재료 오징어 가겠습니다.
오징어. 보기만 해도 짜증나지. 이거 교동짬뽕에 있는 오징어 아닙니까? 교동짬뽕에도 오징어가 이렇게 나와. 이따위로. 그냥 생물 오징어 막 진짜 막 먹음직하게 물오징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인스턴트 오징어, 뭐 페루산인지 외국산인지, 이거 뭐 진미 오징어인지 뭐 마른 오징어인지 반건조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대량으로 수입해갖고 그런 오징어 같아. 근데 맛은 있어요, 되게. 난 생물 오징어 좀 이렇게 해갖고 요리 좀 제대로 오징어 좀 먹어보고 싶다. 근데 맛은 있어. 그래서 요즘엔 짬뽕집 가도 이런 오징어가 나와요. 옛날처럼 막 빨판 달린 그런 오징어가 아니고 이렇게 공장에서 찍어낸 오징어. 식재료가 비싸지긴 했는데 진짜 해도 너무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맛은 있네. 근데 그립다, 옛날에. 옛날에 그 풍성했던 그 오징어에 오징어 볶음도 좋아하고 오징어를 되는데 오징어 한번 만들어 먹고 싶다 진짜. 식재료 좀 보태주십시오. 어신님 오셨습니까? 회장님 반갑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저는 지금 아까 4시에 밥 먹고 다시 또 밥을 먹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술 한잔 하셨습니까? 또 오늘도? 예, 안녕하십니까. 말 놓으십시오, 형님. 시청자들 많을 때는 뭐 그렇게 약간 예의를 갖춰야 되는데, 둘이 있을 때는 뭐 그냥 야야 해도 됩니다. 예, 형님. 예. 뭐 형님 뭐 사진도 받고, 예, 저보다 훨씬 연배도 많으시고. 이거는 스팸인데 입맛을 좀, 운전 중이요? 예, 알겠습니다. 편하게 운전하십시오. 너무 이렇게, 예, 방송에 지치고, 그 소리만 들으십시오. 예. 이거는 스팸인데 역시 입맛을 돋구는데 좋죠. 스팸 자체를 싫어하는데 그냥 프랑크 소세지를 좋아하는데 스팸만으로 밥을 먹으면 맛이 없는데 다른 음식하고 스팸하고 섞으면 좀 맛있네. 특히 오리 훈제 같은 거 이런 거 느끼한 거 이거 먹으면, 이거 먹다가 스팸 먹으면 맛있어. 그래서 반찬을 여러 가지 먹는 게 더 맛을 또 상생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스팸은 왜 안 좋아하는데 스팸 맛있네. 다른 반찬하고 먹을 때 이렇게 곁들여 먹으면 스팸 특유의 그 시즈닝 있잖아요. 소금 시즈닝, 통조림 햄에 그게 입맛을 돋궈요. 샘초님 반갑습니다. 집에서 혼자 밥 먹는 남자 방송, 저녁 방송 2018년 11월 10일 저녁 방송, 저녁밥 먹고 있습니다.
매일 방송하고 있어요. 네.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오리도 훈제가 맛있네요. 아, 네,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 별표 좀 눌러주십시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와, 오리훈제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다, 진짜. 아, 맛있다. 아, 버튼. 형님, 즐겨찾기가 더 중요해요. 네. <laughs> 별표, 즐겨찾기. <laughs> 질샷을 늘려야 시청자가 많이 들어옵니다. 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역시 형님밖에 없습니다. 아, 순대가 하나 더 있네요. 아, 이거 입맛에 떨어뜨리는 순대. 상당히 밀가루 맛이 나지? 아, 진짜. 재료가 너무 싸구려였어갖고, 겉에는 멋있게 생겼어. 겉에는 막 진짜 순대 같아. 근데 안에 막 떡도 들어있고, 떡순대라고 해야 되나, 이게? 왜 이렇게 맛이 없는 거야, 이 순대? 이거는 라면에다 넣고 끓이면 맛있지. 순대 라면 진짜 맛있거든. 계란 좋은 요리입니다. 계란이 진짜 맛있거든요. 와, 맛있어요. 사람들은 햄 먹을 때 계란도 먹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먹는 이유가 똑같은 단백질이지만은 <clears throat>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네, 그래서 한 가지 반찬으로 먹는 거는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반찬을 먹는 게 더 맛있습니다. 네, 파도 있고요. 아, 낚시 1박 2일 하시고 그 여행이네 거의. 와, 아니 그런 일상을 살고 계세요? 거의 여행이네요. 아, 주말에 1박 2일. 일요일날, 아, 일요일날 가셨구나. 오늘 월요일이니까. 와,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지? 저렇게 하면서 저게 직업이 되고. 와, 부럽네요. 진짜. 저렇게 살 수 있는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 많을 거야. 낚시도 다니고 이렇게 하면서 그게 직업이 된다는 게, 와. 그럼 맨날 뭐 집에는 거의 없겠네요. 30마리 잡았어요? 뭐 잡았는데요? 물고기.
아, 쭈꾸미 철 아니에요, 지금? 쭈꾸미? 아, 쭈꾸미 엄청 맛있겠는데? 와, 야방, 거의 야방. 밖에서 방송하십니까? 방송하셔도 되잖아요. 붕어, 민물낚시 붕어. 근데 붕어를 회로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그러던데. 붕어를 회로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 진짜 쫄깃하대요. 민물을 원래 먹으면 안 되는데 붕어를 회로 먹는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진짜 쫄깃하다는데. 물론 디스토마, 간 디스토마가 있죠. 붕어에는. 민물고기는 날로 먹으면 안 돼요. 예. 아, 어제 방송 20시간 했다고요? 아, 방송 하셨어요? 이렇게? 아, 진짜요? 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방송 하셨구나. 저 일요일날 하루 종일 밖에서 놀아갖고, 어신 검색어. 어신님. 아, 시청자 많이 들어왔습니까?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이 보잖아. 어신. 뷰. 아, 제일 꼭대기. 아, 여기 있네. 붕어 낚시 있네요. 아, 했네요. 경기 북부 영곡 낚시터. 아, 미션이에요? 26마리 잡는 거? 아, 나 지그재그 해놨는데, 이거 왜, 딸랑이 120개 미션, 나 딸랑이님 120개 미션이에요? 12마리. 아, 형님 또 풍선 많이 받네요. 120개씩 받네. 한 마리당 1,000원이야? <laughs> 미션으로? 괜찮다. 한 마리 잡을 때마다 풍선 10개씩. 아, 이 낚싯대 이렇게 됐구나. 아, 북부 영곡.
소소 공격이
여기 빨간색 옷을 패션이 똑같네요. 예, 두 분이. 영곡 낚시터. 아, 16시간짜리도 있구나. 와, 낮에는 16시간 했어?
근데 이거 재밌는데, 방송? 밖에 나오다 같이 여행하는 느낌인데요? 120개 미션. 뭐야, 5시간 내내 그냥 껌껌한 화면이네? 뭐야? 아, 날 샜구나. 날 샜네. 아, 이렇게, 아, 날 새버리는 거구나. 아, 그 60명 보고 그랬네, 사람들. 59명. <clears throat> 베스트 BJ 그런 거 안 하네? 아, 낚시방송. 아, 그렇죠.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 수고하셨습니다. 낚시 고생하셨어요. 예, 야방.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예. 고생 많으셨네. 아, 밖에 갔다 오면 진짜 피곤하지. 엄청 피곤하지. 밤 새버리는 거네. 와. 뭐야, 나는 안 가도 그냥 방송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방송 보면 같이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네. 날씨 좋을 때는 진짜 좋겠네. 좀 추워갖고 그러지만. 계란을 다시 먹겠습니다. 일단은.